안녕하세요. 아티조아 채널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벌써 칠월인데요. 칠월의 첫 곡으로 준비한 수어 찬양은 오 신실하신 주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하나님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요, 왼손은 주먹을 쥐시고 다른 손을 피셔서 이 주먹 옆을 위에서 아래로 감싸듯이 내려오신 다음에 오른쪽 엄지를 바꿔서 왼손 바닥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 한 번도 나를, 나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 펴서 가슴에 대시면 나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됩니다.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실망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 상태로 손등끼리 부딪히시면 안 되고요. 떨어뜨린 이 상태로, 이 상태에서 손을 아래로 내려오면서 손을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실망 혹은 낙심, 낭망 이런 뜻입니다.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어, 뭐뭐 한 적이 없다 이런 뜻의 수어는요, 검지로 목 한번 찍어주시고 손을 이렇게 밖으로 펴주시면 돼요. 뭐뭐 한 적이 없다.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음, 이거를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음, 잘못하면 내가 실망한 적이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양손을 펴서 이렇게 내 쪽으로 당겨주시면 내가 받다라고 한 뜻의 수어가 되는데요. 어, 하나님한테 받는 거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내가 이렇게 손을 당겨주시면 돼요. 실망을 받은 적 없다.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정하자면 실망 시킨 적 없으시고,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언제나 늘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피셔서 니은처럼 만들어주시고 위아래로 동시에 이렇게 움직여주시면 항상 이런 뜻입니다. 언제나 공평. 공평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일단 앞에 공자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을 이렇게 비스듬하게 해주시고, 어, 한문 공공자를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은데요. 공공자가 이렇게 쓰는 거잖아요. 이것을 손끝으로, 손끝으로 이렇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 공휴일 할 때 그 공자를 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공. 평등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손등이 위로 이 상태에서 양손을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돼요. 평등, 공, 평. 공평과 은혜로. 은혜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은 주먹을 쥐시고 가슴 밑에 두시고요. 손등을 바깥이 보이게 이렇게 해주시고 다른 손은 피셔서 이 손등을 두 번 정도 쓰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은혜.
나를 지키셨네. 나를 지키셨네. 지키다라고 한 뜻의 수어는 검지하고 중지를 펴서 얼굴을 중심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지키다. 지키셨네. 지켜주셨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받다 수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님을 이 오른쪽 위에 공간을 두고 제가 표현해줬기 때문에 그대로 이쪽으로 당겨주시면 받다 수어가 됩니다. 지키셨네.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지나다, 지난, 과거 이런 뜻의 수어는 손등을 밖을 보이게 해서 바로 얼굴 옆에서 이 어깨 뒤로 넘겨주시면 지난, 과거 이런 뜻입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모든, 전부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이 상태에서 둥글게 표현하셨다가 새끼손가락까지만 닿게 해주시면 돼요. 모든 세월들. 어, 일단 시간이랑 흐르다라고 한 뜻의 수어 두 개를 합하시면 되는데, 시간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이 이렇게 손끝이 앞을 향하게 해주시고 다른 손은 엄지하고 검지만 펴셔서 이 엄지를 왼손바닥에 닿게 해주시고 그대로 다른 손은 내려주시면 돼요. 시간 혹은 시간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시간. 그리고 흐르다는 이렇게 손을 펴셔서 웨이브를 주시면 흐르다, 시간 흐르다 합해서 세월. 돌아보아도, 일단 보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요, 검지하고 중지를 펴서 이렇게 이렇게 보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인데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도 표현하지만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과거를 돌아보는 거기 때문에 시선을 뒤로 돌아보아도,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이 부분에서는 정말 의미적으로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 문장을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이 전부 다 도와주셨다는 거잖아요. 전부 다 지켜주셨다. 그래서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표현을 했는데요. 일단 어느라고 한 뜻의 수어는 무엇, 어느라고 한 뜻의 수어는 검지를 오른쪽 왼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어느. 이거 약간 복수 형태로 어떤 거든 전부. 주님이 아까 지켜주시다 가르쳐 드렸는데요. 지켜주시고 도와주셨다.
일단 돕다라고 하는 뜻의 일반적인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엄지를 세워주시고 다른 손으로 이 엄지들을 톡톡 쳐주시면 내가 누구를 돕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손을 돌려서 이렇게 손등을 이렇게 쳐주시면 누군가가 나를 돕는 거예요. 여기선 주님이 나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주님을 쳐다보면서 주님이 나를 도와주셨다고 하는 그런 뜻의 수어입니다. 그 어느 것 하나 전부 주님이 도와주시고 지켜주셨다, 이런 뜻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여기서 오라고 하는 어, 그 뜻은 제가 생략을 했고요. 신실하신, 어, 믿음 그리고 정직 어, 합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믿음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손끝이 앞을 향하게 세워주시고 다른 손은 검지만 펴셔서 손등이 위를 보이게 이 상태에서 왼손바닥에 붙여주시면 돼요. 믿음. 그리고 정직이라고 한 뜻의 수어는 엄지검지를 이렇게 붙이시고 이 손을 위아래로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배꼽 밑에 두시고 위에 있는 손을 지퍼를 올리듯이 천천히 올려주시면 정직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믿음, 정직 합해서 신실. 그리고 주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지와로 지읒을 아셔야 되는데요. 지와 지읒은 엄지, 검지, 중지를 이렇게 두시면 지와로 지읒이 됩니다. 이 지읒을 옆으로 하셔서 검지하고 중지를 접으면서 올려주시면 주, 주. 그래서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여기서 내는 하나님을 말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 수어를 어 그냥 해주었고요. 어 하나님은 너를, 상대를 향해서 손을 펴주시면 되고요. 하나님은 너를 떠나지. 어, 떠나다라고 하는 뜻의 수어는 양손을 이렇게 손등끼리 붙이셨다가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헤어지다, 떠나다 이런 뜻의 수어인데요. 여기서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 하나님이 떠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손만 떠나지 않으리라. 엄지검지를 펴셔서 뒤집어 주시면 아니다. 떠나지 않으리라. 여기서는 내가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처럼 역할 전환을 해서 음, 수어를 표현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똑같이 하나님은 너를 버리다. 양손을 이렇게 손을 쥐었다가 버리듯이 표현해 주시면 돼요. 버리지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약속, 하나님과 나의 약속이니까 이렇게 위에서 해줬고요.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그는 검지로 앞에 포인팅 해주시면 되고요. 약속을 지키사, 약속을 해주셨다. 이렇게 표현해줬습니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 이런 뜻의 수어는 왼손은 이렇게 손바닥을 나를 향하게 해주시고 다른 손은 손바닥이 밖을 향하게 해주셔서 이렇게 이 손은 가만히 있고 다른 손을 이렇게 이 손을 기준으로 해서 이후로, 이후로 영원토록 양손 엄지검지를 동그랗게 붙여주시고 이 손끝을 붙여주셨다가 한 손을 멀리 포물선을 그리듯이 영원히, 영원토록, 영원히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나를 지키다, 지키시리라 확신. 확신은요, 일단 확실하다와 믿음, 이 수어 두 개를 합하시면 되는데요. 확실하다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검지를 눈 밑에 찍었다가 그대로 손을 펴서 이렇게 확실, 그리고 믿음, 확실한 믿음, 확신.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늘, 항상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검지를 이렇게 펴셔서 기역처럼, 니은처럼 아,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언제나, 늘, 항상 이런 뜻의 수어는 양손 엄지하고 검지를 펴셔서 영원토록, 영원히 이렇게 표현했고요. 오른손, 아니, 어.